돈 많고 예쁜데 아직 결혼 안 한 여자연예인. 서현진 천구백팔십오 년생 사십 세, 고준희 천구백팔십오 년생 사십 세, 정유미 천구백팔십삼 년생 사십이 세, 유인나 천구백팔십이 년생 사십삼 세, 김민정 천구백팔십이 년생 사십삼 세, 한지민 천구백팔십이 년생 사십삼 세, 송지효 천구백팔십일 년생 사십사 세, 조여정 천구백팔십일 년생 사십사 세, 임수정 천구백칠십구 년생 사십육 세, 배두나 천구백칠십구 년생 사십육 세, 김규리 천구백칠십구 년생 사십육 세, 하지원 천구백칠십팔 년생 사십칠 세, 김사랑 천구백칠십팔 년생 사십칠 세, 박소현 천구백칠십일 년생 오십사 세, 김혜수 천구백칠십 년생 오십오 세, 김완선 천구백육십구 년생 오십육 세, 엄정화 천구백육십구 년생 오십육 세, 최화정 천구백육십일 년생 육십사 세.